이 문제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편해. 소인수 분해. 얘네들의 최대 공약수가 15, 최소 공배는 450이라고 했으니까 소인수 분해를 쓰는 거야. 소인수 분해 45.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 했어? 아, 3 곱하기 9, 3 곱하기 3 곱하기 5 맞나? 그래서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5, 90. 거기다 2배 한 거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A는 몰라. 그치? 그러면 450 최대 공약수 15는 3 곱하기 5 아니야? 15는 3 곱하기 5. 450은 450 여기다 쓰고 지울까? 450 소인수분해 6이 했네? 아닌가? 45 곱하기 10, 10은 2 곱하기 5. 45는 아까 했지? 3의 제곱 곱하기 5. 그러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놓은 다음에 A 값이 될 수 있는 걸 이제 찾는 건데, A라는 값은 일단 3과 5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 그치? 그러면 다시 정리하자. 자, 정리하면, 자, 정리해봤어. 이게 이제 뭐가 되는 거고, A가 되는 거고, 그치? 여기에서는 이미 우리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표현해놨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신경을 써야 돼. 최대 공약수가 3과 5라는 소리는 여기 안에 A 안에 기본적으로 누구는 있어야 되는 거야? 3과 5는 있어야 돼. 아, 그러면 여기에서 필수로 3과 5는 있어야 되는구나. 여기에 3, 여기에 5는 있어야 돼. 그치? 그런데 만약에 A라는 숫자에 여기 있는 이 3이라는 숫자가, 그치? 3의 제곱까지 가면 최대 공약수가 달라지지? 그래서 여기 있는 3이라는 이 숫자는 고정이 되는 거야. 고정. 그리고 5라는 숫자는 뭐가 되니? 5라는 숫자는 어? 둘 다 5, 5밖에 없네. 최대도 5, 최소도 5. 그러니까 여기 5는 뭐가 돼? 와도 되고 안 와도 되는 거야? 아니지. 최대 공약수가 5니까 무조건 와야 되지. 그래서 여기 3은 3의 제곱이 최소 공배수로 있고 최대 공약수는 3밖에 없으니까 여기 3은 와도 무조건 와야 되고 얘도 무조건 와야 돼. 그럼 여기 있는 숫자 2는 이미 와 있잖아. 이미 왔으니까 여기 2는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가 되는 거지. 됐어? 이해되니? 응. 근데 이게 450이야? 이게 450이 아닌 것 같다? 이게 5의 제곱이지, 그치? 아까 옮겨 적으면서 잘못됐네? 응. 얘는 5의 제곱이라고. 그치? 그럼 5의 제곱이면 얘가 무조건 5의 제곱이었네.
그치? 얘는 제곱이 없었잖아. 이렇게. 아하, 그러면 A라는 값이 올 수 있는 거는 3 곱하기 5의 제곱이거나 2가 아까 와도 된다 그랬지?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그런데 뭘 구하라고? 두 숫자의 차를 구하라겠지? 그럼 여기서 얘를 빼면 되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도 요령이 있어. 큰 수에서 뭐 할 거야? 작은 수를 뺄 거야. 맞지? 그런데 이 부분이 뭐해? 똑같아. 얘랑 얘랑 똑같아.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무슨 법칙 쓸 수 있어? 분배 법칙 쓸 수 있지? 분배 법칙 쓰자. 분배 법칙 쓰면 2, 그쵸? 빼기 1 먼저 써주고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써주면 끝나죠. 그러니까 얘는 2 빼기 1이 1이니까 얘는 75 정답이지. 그래서 정답은 75가 되는 거야.